야, 이번 테스 경기 재밌게 보셨나요? 어떻게 보면 AL의 도파민이 너무 세서 싱겁다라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너무 편안하게 이겨서 오히려 좋은 기분이었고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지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1 페이커, T1이 없다면 유산도 없습니다. 유산을 가지고 싶다면 저희를 넘어야 할 것입니다.
一切都是用来打破的。 결코 깨질 수 없는 기록도 존재합니다.
어우, 소름 돋아. 369형 여기서 포즈가 참 강인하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이 멘트가 뭐랄까 T1이기 때문에 확 와닿는 멘트라고 해야 될까요? T1이 아니고서는 이 멘트를 할 수 없다, 이게 느껴져서 아, 멋있더라고요 저는. T1 페이커 Worlds 커리어. 와, 진짜 대단하다. <laughs> 오랜 기간 동안 보면 일단 T1은 항상 롤드컵에 올라오기도 했고, 그리고 여태까지 T1의 자리를 계속 지켜준 페이커 선수의 기록은 와, 그냥 팀들 전체적으로도 많이 부족하지가 않아요. 그냥 든든하다랄까? 누군가에겐 고점이 누군가에겐 저점이다. 와, 뭐야? 이거 이커 형에게 하는 얘긴가? LPL 해설위원 전원 테스 승리 예상. 아, 이렇게 했는데 넘어갑시다. 예. 자, 그리고 1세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1세트 신창섭 크크크. 와, 난 이거 보고 소리 질렀는데 이거 하나로 인해서 정말 많은 것들의 변수가 기분 좋게 변하는 그런 흐름이란 말이죠. 자, 봅시다. 야, 여기서 기분 좋았던 게 와드도 보면 3개
먹으면서 위쪽에 레드 쪽 시야는 보고 있거든요.
예, 요거 뭐
다 지워요.
네.
아, 근데 제키까지 같이 와 있어요.
눈치 보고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거를 넘어
타이밍 볼 수 있나요?
와,
와!
정말 이거 하나로 50이 엄청 많이 말립니다. 50이 세게 한번 온 건데도 불구하고 이것까지 스틸했다는 거는 다음 장면으로 보시죠.
으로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당장 딜러 무는 것도 힘들고요.
일단 모데부터 한번 일단
모델을 데려갔어도
50 데려갈 수 있나요?
일단
50을
50
방에 들어간 상태예요.
데려간다면
데려갔고 50 데려갔어요.
맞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한타가 훨씬 더 수월해진다.
카나비를 아, 예,
거의 잡긴 했고요.
여기서
거의 잡았어요. 거의 잡았어요.
나와, 나와.
케렌 선수 궁 아꼈다가
거의 잡았어요.
이지 갔죠.
와, 기가
비벼주고
그리고 크랩도
막히게 잘 때려갔고, 그리고 아칼리도 약간 붕 떠있죠?
바로 혼자 있는 아칼리 노려주고.
자, 369도 위험.
와, 타겟팅 보세요.
369도 그냥 고립돼 있고요.
와,
네, 따로따로 싸우다가 할 게 별로 없죠?
아니 T1 이거 무슨 방어력이 정말 철통 방어입니다.
와,
철통 방어.
그리고 아직 안 끝났습니까? 크렘 빠져 살고 싶으면.
네.
이 한타로 인해서 정말 기분 좋게 시작이 됩니다. 도란트 매번 저점 때문에 평가받기 힘든데 중요할 때 한 번씩 해달라는 거 해줌. 실제로 저 장면에서 50 못 데려가거나 잘렸으면 아칼리 <laughs> 아, 그쵸. 쿨템 모데 바람 영혼이면 옥상으로 따라와 곤성호 모두 됩니다.
모데카이저 바람 영혼 먹으면요 진짜 옥상으로 따라와 완전 권상우 모드 됩니다.
아,
아예 못 잡아요 진짜. 그냥
그리고
아, 네.
무적입니다 거의. 네.
이제 그만 강인하다. 진짜 개쓰레기 같은데 존나 웃기네. <laughs> 그렇게 해서 1세트는 T1이 가져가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페리아나가 미치지 않았나 예 싶은 생각이 듭니다. 페이커 1세트 동안 플 한 번도 안 씀. 와, 나 이거는 경기 다 보고 나서 이제 커뮤니티 자료 얻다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그 댓글에 그것도 있더라고. 페이커 플 쓰는 법 모름? 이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이지만 부정적일 수 있는데 페이커에게는 또 긍정적인 단어죠. 그냥 강타들지. <laughs> 이러고 있다. 페이커 월즈 4강 기괴한 기록. 3년 동안 월즈 4강 1세트에는 점멸 사용 단 0회. 그리고 1세트에 있었던 명장면, 케리아 마지막 아칼리 진입 예측. 야, 이건 서폿 유저로서 안 볼 수가 없겠더라. 방어팀 없는 아칼리였다 보니까 이 선택이 정말 위험했는데 케리아가 정말 잘 잘라줬죠. 자, 2세트에서 T1 완벽합니다. 와. 야, 여기서 피갈린 테스 상대로 바로 깔끔하게 다이브.
정확하게 못 맞춰서
풀까지 빠지면서
자,
이게 잡을 거 잡고 핑퐁도 완벽했고요.
제키로브 1.4.
예, 뭐 아슬아슬한 상황도 별로 없.
너무 좋았습니다. 뭔가 순탄했어, 여기서부터. 그리고 2세트에 있는 한타 초대박.
이게 계속 미아핑을 찍는 것 같은데 오너가 진작에 파고들어서 이거 미끼예요. 이거
일단
야, 여기서 살짝 노려봤는데 이거 들어갔으면 또 모르긴 했거든요?
굴러드리고 있어요. 나갔고요. T1이 굴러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깨 돌파다.
데키러브 코르키 예, 일단
제키,
와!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네, 또 다음.
근데 카나비가 지금 좀 세게 세거든요.
네, 구마유시도 잘 때리고 있긴 합니다만, 한 명씩 핑퐁.
와, 구마유시 kiting 봐.
네.
근데 돌파되면서
핑퐁하면서 싸우면 돼요.
자, 여기서 묶어놓으면 구마유시가 때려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핑퐁하면서. 그렇죠. 결국엔 이깁니다. 결국엔 이겨요.
와, 씨.
네.
결국엔 이긴다.
예, T1 일로 와
이와
T1!
물고기.
와, 진짜 잘한다.
그렇죠.
아, 나미도 결국 친구들 다 죽고
에이스.
오.
나면 아무것도 할
와, 진짜 잘한다. 아, 구마유시 선수가 진짜 너무 날뛰는 그 모습이, 아, 여태까지 한을 좀 풀어준 그런 한타였습니다. 와, 야팔 미친 구마유시 미친 kiting 페이커 케리아. 와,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이 장면이에요. 여태까지 구마유시 선수가 카이사로 억까당했던.
뭉쳐다닌다 그래도 이니시가 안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강제로
그러다가 또 제키, 맞딜 제키,
야, 와!
근데 이거 카메라 피했고.
맞딜 제키 잡아주고요.
결국 예, 들어와
구마 구마
와, 씨.
서로 교환된 상태에서 근데 길게 일단 친구들이 오긴 옵니다.
네.
와, 369 궁 피하는 거 미쳤다.
일단 할 거 다 하고 왔기 때문에 이어지는 전투
저 와중에.
네.
T1이 좋죠.
아, 이게 카이사가 이게 무섭단 말이지.
그리고 맞지?
탈출 안 돼.
예, 그러면서 쭉 달라붙으면 예, 그냥 T1
탈출 안 돼. 더 이상은 안 돼.
와.
에이스 20대 7까지 벌려놓습니다.
결국
와, 방금, 아, 이거 한 장만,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천천히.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강제로 여는 건데.
그러다가 또 제키,
제키로브가
와, 여기서
맞딜 제키, 맞딜 제키 잡아주고요.
근데 이거 카멜로 피했고.
결국 예,
카이사가 스킬 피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정말 매끄럽게 잘 들어가기도
들어와 구마 같이 갔어요.
서로 교환된 상태에서 근데 이게 일단 친구들이 오긴 옵니다.
했고, 코르키가 앞발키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터지고 이런 구도가
일단 할 거 다 한 것 같기 때문에 이어지는 전투 T1이 좋죠?
네.
원딜 차이였다. 그렇게 해서 2세트도 T1이 이기게 되고요. 실시간 T1 팬들 T1 구마유시 카이사 민심 체크. 8강에서부터 4강까지 카이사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사실 이 폼이 확 올라오지 않았나 싶어요. 약간 저점이었다가 확 고점까지 지금 치솟아오른 그런 T1이다 보니까 KT전도 사실 걱정이 없습니다. 저는 웃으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조용히 일단 있을게요. 누가 구마 카이사 못한대. 그니까 푸푸 충격받은 도란 한 줄 코멘트. 너는 도란이 아니다. 너는 도대체 누구냐. <laughs> 아, 도란씨가 좀 있어요. 그 T1만의 그 서커스라고. 자, 그리고 도란 미친 드라이브. 자, 바로 3세트로 가보겠습니다.
것 같은데요, TES?
네. 자, 그리고 미드 쪽도 한번 강인하게 갖다 박을 제키!
어.
아니야, 진짜 궤도가 어떻게 저러냐?
먹어요!
와, 진짜.
라!
도라이브.
<laughs> 아니, 이거
에.
쳤고요.
제키러브도 어이없어 했을걸?
예, 정확하게 와, 정말 유도 탄자로 가서 찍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유연해?
들어와요?
심지어 이거 미드 타워는
들어와요?
키아나 노궁, 키아나 노궁이에요.
날리는 거라면 이거 끝났는데요.
들어와요?
키아나 노궁이에요.
와, 그리고 여기서
예.
아, 이거 화살 좀만 더.
와! Oh no! 오너씨가 그 문도에서 스트레스 받았었던 걸 여기서 시원하게 터트린 것 같아서 뭔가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집착 지리는 구마유시. 자, 이것도 봅시다.
모습을 노출하면서 아타칸에 치는 건 말도 안 되는 행위가 될 수 있어요.
야, 여기서 행 선수가 야, 이거 잘 노리긴 했더라.
아, 그리고 크렘이 거의 왔거든요.
진짜 페이커 선수 노프린 상태이다 보니까
공격수원 땡겨.
메리
그래까지 침착하게
예,
점멸은 없어요.
보고
예.
화살.
메리 점멸 없는 걸 이용해서 한번.
예.
근데 시간 좀 오래 끌 것
서포 유저로서 되게
하지만
같고요.
좋은 각을
네, 일단은 보긴
우리는 같은 편이 있거든요.
잘 봤구나 싶기도 해요. 상황이 안 좋았었는데. 자,
근데
다음도 보긴 봐야 돼요.
여기서
크렘 대략 또 쫓아가서 오너가
그래도 살짝 나오고.
예.
와, 심지어
상혁이야매.
구마유 선수가
예.
그래서 계속 쫓아가면
주변 싹 맞춰주고 제키러브
그리고 이거 슬로우 걸었는데요?
제키
솔방울탄, 솔방울.
솔방울탄!
솔방울탄으로 날아가지만 궤도가 안
솔방울
그나마 솔방울탄이
좋았죠.
예,
좀 넓게 나갔는데
근데 이거 애쉬라서
궤도가 살짝 좀 더
나 애쉬.
맞았어요!
왼쪽이었으면은 살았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래서
원 슬로우!
와,
들어차 좀 살려주지.
혹시 모르니까 2단, 3단.
애쉬가 이게 진짜 무섭거든요. 한번 평타 걸렸을 때 저런 구도가 팀게임에서
우와, 몇 단입니까 그럼요.
와, 그래서 구골라스 진짜 화살 쏘는 거 장난
정말 좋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행복했습니다.
예,
아니고 그래도 와,
뭐야 이거.
그리고 이것도 안
그런데
하나비
되다 보니까
아, 잡지는
암살자.
나갈 수밖에 없는데 여기 지금
이제는
아, 적대적 인수.
T1에
키아나가 재롱잔치가 됐어요.
못했지만 뭐 이렇게 상황이 마무리되고요.
에.
그렇게 T1이 역대 최초 4연속 월즈 결승 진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하, 대단하다. 나름 저도 게이머로서 많이 부럽기도 하지만 너무 감사하네요. 이런 팀이 우리나라 팀이라는 게, 그래서 T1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 자, 그래서 이제 경기가 끝나고 나서 여러 글들이 많이 나왔는데 369 오늘 룰 요약. <laughs> 아, 이게 그 언제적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EWC의 그 중요한 경기였을 때 이제 럼블을 뺏겼던, 코르키를 먼저 가져왔던, 그래서 369씨가 많이 절망했던 그 짤 중에 하나죠. 아실 분들은 알 거야.
도란, 최현준 19년 lol 프로 데뷔 이후 약 6년 만에 첫 월즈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그리고 도란 선수가 LPL 다전제에서 승리 한 번도 못했던 징크스가 있었는데 이번에 T1에 오고 되고 3연속 승리를 하였죠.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올해 탈출상. 그리고 오페국회 4년 연속 롤드컵 진출하셨고요. 이거 뭐야? 월즈를 노린다면 페이커 옆으로 가라. 저도 여러분들과 의지를 이어가고 싶어서 눈치 빠르신 분들 알겠지만 의자도 T1입니다. 도란, 나 T1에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울컥하냐 멘트가. 게다가 진짜가 붙었어. 이게 표정이랑 멘트랑 이게 그 자신감인 부분도 있지만 두근대는 떨림도 느껴지고, 아, 내가 다 설렌다. 잘 됐으면 좋겠어, 도란씨. 아닌가? 도란씨 잘 되고 있으니까 나나 잘해야 되나? 페이커, 이상혁, 월즈 LPL 다전제 13연승 및 전승을 유지합니다. 제가 전 영상에도 말했지만 AL이 여태까지 있었던 LPL 경기 중 가장 위협적이었던 것 같은데 그걸 또 승리하고 나서 T1은 T1이구나. 결국 또 T1이구나. 너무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아우, 막 다리가 떨린다. 그리고 T1 경기 내 테스 후프 평점이 또 나왔죠. 놀라운 게 이번에 모두가 다 점수가 매우 높습니다. 와, 이런 후프 평점은 또 처음 보는데 전경기 통틀어서 야, 진짜 대박입니다 그냥. 레딧 댓글 개웃기네. 오늘 제키러브의 가장 행복한 순간은 레나타에게 궁극기를 맞고 T1에 합류해 팀원들을 죽였을 때였습니다. <laughs> 아, 진짜. 잠시 T1의 원딜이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럴 수 있어. 최종적으로 POM은 페이커 선수가 차지하게 됩니다. 이거 뭐야? T1 대 KT가 결승에서 만나면서 개인정보를 유출한 두 팀이 그 개인정보로 <laughs> 사귄 나라에서. 야, 맵다. 매워. <laughs> 계좌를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laughs> 계좌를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상금이 들어왔어요. 아, 예. 아, 뭐 잘하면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경기는 다 보여드렸습니다. 곧 11월 9일날 있을 KT 경기와 T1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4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저는 또 경기 끝나고 나서 어디 팀이 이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커뮤니티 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T1 또 응원할 거고요. 경기 재미나게 봅시다.